자, 어, 일단 주어진 스크립트로 어, 강의할게. 그래서 직독, 직독직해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주요 문법이랑 주제만 한번 체크해보자. 바나나는 언젠가는 take the place of 누구누구의 자리를 차지하다. 감자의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다. In developing countries, 개발도상국이지. 그래서 바나나가 일단 소재 같아. 기후변화는 만들지도 모른다. 바나나를 중요한 음식 자원으로, 원천으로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가까운 미래. 즉, 지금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쌀 같은 거야. 쌀 대신에 바나나. 미국은, 유럽은 감자를 많이 먹으니까 감자 대신에 바나나. 유엔 협회는, 의회는 연구했다. 가능한 영향력을. 자, impact of A on B 이렇게 외워야 돼. A가 B에 미치는 영향. 기후 변화의 영향을 중요한 작물들에게. 그 리포트는 보여준다. 감자가 자란다고 가장 잘, 더 차, 시원한 기후에서. 이 두 that절을 연결하는 거야. 두 번째 보여주는 건 뭐냐? 감자 작물이 죽을지도 모른다고. 더 높은 온도에서는. 그래서 감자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감자 대신에 바나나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야. 자, 옛 연결어 잘 외워둬야 돼. 하지만 있다. 어, 한 줄기 빛이 이 모든 것에 긍정적인 어떤 신호겠지? 더 위엔 내용이 부정적이었기 때문에 옛 뒤에는 긍정적인 내용이 올 수밖에 없어. 이러한 변화는 향, 어, 제공할 수 있다 방법을. 자, to부정사 표현은 의미상 주어야. 이 to부정사는 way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고. 무슨 방법? 바나나가 살아남을 방법. 감자와 다른 작물들은 어, 멸종 위기에 처하겠지만, 그래서 오히려 바나나가 클, 클 수 있는 땅은 환경은 더 많아진다는 거야. 바나나는 꼭 silver bullet, 그 은 총알이지. 은총알. 여기 밑에 설명이 있는데 원래 은총알이 드라큘라를 흡혈귀를 죽이는 총알, 늑대인간을 죽이는 총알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 묘안이라고 돼 있지. 꼭 묘안이 아닐지도 모르지만 장소들에 있어서 온도가 증가하는 바나나는 어쩌면 유일한 선택일 수 있다. 농부들이 가진. 그래서 어, 바나나가 감자를 대체한다는 건 결국은 그 이유가 기후변화 때문인 거고, 기후변화의 결과인 거고, 어디 갔지? 음, 요 연구 부분이 첫 문장의 근거가 되겠지. 그래서 농부들이 감자를 못 키우게 될 상황에서, 아니, 빨간 게 낫겠다. 어, 대신에 대안으로 바나나를 키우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래서 음, 뭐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자, 이제 듣기야, 듣기. 듣기도 할까 말까 하다가 또 뭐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게 낫겠지? 무엇을 너는 하고 있니, 하준아? 나는 search for, 찾고 있다. Find랑 느낌이 달라. 진행적인 느낌이 오는 게 search for이고 다 찾고 난 후가 find야. 그래서 진행이 잘 어울려. 선물을 찾고 있어, sister를 위한. 그녀가 땄거든. 일 등을 했거든. 이렇게 하자. 작문 대회에서. 정말 멋지군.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중요한 표현이지. 사는 사주는 게 어때? 그녀에게 꽃을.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사형식이라 가지고 엄마가 이미 샀어. 그들을 꽃을 샀다는 거지. 그리고 나는 원해. 주기를 그녀에게. 사형식 계속 나와. 뭔가 특별한 것을. 그 정말 멋지군. 어때 주는 게 그녀에게 펜을. 자, 요 표현 좀 기억해 주자. With O, O C. O가 O C 분사 인 채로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이름은 새기는 게 아니라 새겨지는 거니까 과거 분사 쓴 거야. 피피. 그 위에 여기서 펜이겠지. 펜 위에 이름이 쓰여진 그런 펜을 주는 게 어때? 좋은 생각이야. 나는 알고 있어. 어떤 상점을. 어떤 상점? 형용사절이지. 너가 디자인할 수 있는 너 자신만의 펜을. 완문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Sounds perfect. 아주 좋아. Could you give me the name of the store? I O D O. 나에게 사형식 문장 많이 나오니까 챙겨두고. 그래서 뭐 굳이 이 대화의 주제를 얘기하자면 작문에서 우승한 여동생을 위한 선물 <clears throat> in pen 뭐 이 정도. 안녕 애나. 맞춰봐. 나 찾았어. 이 amazing한 레시피를. 애플파이를 위한. 사진을 봐. 정말 맛있게 보이는구나. 너는 원하니? Try ing 뭐뭐 한번 뭐뭐 해보다. 한번 만들어 보기를 원하니? 이번 주 일요일에. It sounds fun. 재밌을 것 같아. 우리 가지고 있니? 모든 것을 우리가 필요한 형용사절.
아니, 우리는 사야 해. 애플과 어 뭐냐, 계란을. 알았어, 내가 갖고 갈게. 그것들을. 얘네들 사오겠다는 거야, 여자애가. 너의 집으로 그날. 있니? 다 어떤 것이? 의문문이라서 anything이야, something 아니고. 역시 형용사절 관계의 대명사. 우리 애플파이를 좀 더 맛있게 만들 뭔가가 있을까? OOC, OC 자리에 오는 형용사. 있지. 꿀이 만들 거야, 파이를 더 맛이 나게. 사역동사, 원형부정사. to가 빠졌지. 이 지문은 문법이 많네. 그래서 뭐 주제는 애플파이 만들기야. 아, 어디 보자. 음, 요 부분. 이 제안과 이 제안에 대한 응답이지. 제이슨과 리사는 가야 한다. Train station에 그들의 여행을 위해. 그들은 탈 거다, 버스를. 그래서 이제 최종 목적지는 기차역이야. 근데 버스가 수단이지. 기차역에 가기 위해. 하지만 그들은 방금 놓쳤다, 버스를. 그들은 기다려야 된다. 십오 분 더를 타기 위해 다음 버스를. 제이슨이 말한다. 그들은 그것을 기다릴 수 있다고. 하지만 리사는 생각한다. 그들이 어, 기차를 그러면 놓칠 수도 있다고. 간당간당한 거야. She wants to. 이게 이제 주된 내용이지. 제안하기를 원한다. Suggest ing 문법 기억해주고 택시를 타기를 기다리기보다. 얘랑 얘랑 병렬로 봐도 되고 전치사로서 뒤에 명사가 오는 걸로 봐도 돼. 기다리기보다. 이 상황에서 무엇을 리사는 be 어디 갔냐? 어, be likely to가 아니구나. 아, 여기서 이제 아마도야, 아마도. 부사로 쓰였어. 아마도 리사는 무엇을 말할 것 같냐, 제이슨에게. 나는 생각해, 우리가 택시를 타야 한다고. 주제! 이 늦은 상황에서 어, 놓친 상황에서 택시 타자고 제안하기. 듣기는 뭐 쉽지. 그 다음 로이드 툰 예술가 한때 만들었다 African style mask를 all shoe sole 신발바닥으로 마스크를 만든대. 특이하군. Make A with B. A를 B로 만들다. 그때부터 계속 그는 관심이 있어 왔다. Be interested in 사용하는 것에 다른 재료들을 만들기 위해 그의 예술을. 일단은 신발바닥으로 마스크 만, 그 가면 만드는 게 처음 제안됐고, 다른 재료들로도 만든대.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겠지. 나는 취한다 그런 즐거움을 in ing 뭐뭐 함에 있어서. 뭐뭐 할 때도 괜찮아. 만들 때 예술을 버려진 물건들로. 오, 요게 포인트네. 버려진 물건들로 예술품 만들기. 투는 말한다. 그가 여행할 때 투는 알아챘다. 이 알아채는 거 항상 중요해. 어떻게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는지 버려진 물건들을. 나는 보았다 몇몇 아이들을 해안가에서 발리의, 인도네시아의 놀고 있는 장난감 차로. 그들이 가까워졌을 때 남자아이들이겠지. 나는 보았다. 그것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장난감 차가 뭐로? 빈 물통으로 그리고 스틱으로 나, 대나무 젓가락? 자메이카에서 나는 보았다. 어, 보았다가 아니었다. 미안. 나는 여기 보니까 delighted라고 나와 있네. 기쁘게 되었다. 포인트는 과거 분사야. 내 감정이 된 상태니까. 보아서 사람들이 흔드는 것을, 아, 미안해. 짜는구나. 미안. 어떤 이렇게 그 뭐라 그래, 체크 무늬로 이렇게 뜨개질 같은 거 하는 거 weaving이라고 해. 바구니를 짜는 걸 보았다. 지각 동사 뒤오는 ing. 전화선으로. 어, 신기하네. 날아온 허리케인으로부터. 그래서 버려진 물건으로 만드는 거에 영감을 얻은 거지. 나는 존중한다, 감탄한다 방법을. 어떤 방법? 창의적인 사람들이 요거를 한 단어로 봐야 돼. Make do with. 뭐뭐를 임시 변통으로 쓰다. 아, 타동사의 느낌을 살리자면 어, 임시로 사용하다? 뭐뭐를 임시로 사용하다. 그래서 이걸 목적어로 봐야 돼. 그들의 환경이 무엇이든 그들의 환경이 제공하는 것을 임시로 사용하는 창의적인 사람들이 하는 방법. 이렇게 되겠지. 를 존중한다. 복합관계 대명사. 명사절 자리오는 복합. 그리고 뒤에는 여전히 불완문이야. what에다가 every 붙은 거기 때문에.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고 명사절이라는 것까지. 그래서 밑에 보면 이제 버려진 물건의 예시들이 쭉 나오는데 첫 번째가 첫 번째 영감을 얻었던 게 어, 버려진 물병과 젓가락, 대나무 조각으로 만든 장난감, 전화선으로 만든 바스켓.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
마지막. 피라미드는 뭐뭐 중 하나, 반드시 복수명사. 최상급이라도 복수명사. 다시 가장 인상적인 기념물들 중 하나 이렇게 되겠지? 고대 세계의 피라미드가 소개, 소재겠고 사람들은 종종 궁금해한다. 어떻게 이집트인들이 만들었는지 그런 거대한 건물들. 원래는 such a 형명인데 복수니까 a가 빠졌겠지? 그렇게 오래전에. 그래서 이게 미스테리라는 거야. 하지만 피라미드는 어렵지 않다 만들기에. 만약 있다면 많은 싼 노동자들이 이용 가능한. 그래서 이제 but 있으니까 이제 중요한 거라고 취급 받아야 돼. 싼 노동력. 그들은 큰 더미에 cut stone이다. 잘린 돌조각. 이렇게 피피로 봐줘야 되겠지? 가벼운 돌인. 요, 요것도 마찬가지야. with 오오씨인데 오오씨에서 원래 분사가 오는 게 기본이지만 지금 전치사구가 올 수 있어. 지금처럼. 더 가벼운 돌들이 꼭대기를 덮고 있는 그런 어 뭐 이게 꾸민다고 봐도 되고 뭐뭐인 상태로라고 봐도 돼. with 오오씨. 자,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설명이 가능해야 되고 이제 first 해가지고 설명이 시작되는 거지. 첫째, 노동자들이 만든다. 작은 평범한 stone 무덤을 땅 위에. 그래서 이거 순서 있으면 무조건 순서별 기억해야 돼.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옮긴다. 많은 큰 돌 블럭을, 벽돌을 빌딩 지역으로. 여기 있네. 여기 채석장 있네. 채석장. 채석장으로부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또 얼마 안 돼. 아마도 wooden roller, 나무 바퀴 이렇게 옮기는 거야. 나무가 이렇게 깔려 있으니까 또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진 않을 수 있어. 판자 위에 roller wood를 올리, 올린 상태로. 그리고 나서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일꾼들은 아마도 만들었을 거다. 긴 램프를, 경사지 경사. 흙 경사를 만들었어. 그리고 나서 굴렸을 거다. 돌을 그 경사 위로.
그래서 이제 이 시스템을 잘 생각해보면 또 되게 쉽게 말하고 있긴 하네. 노동자들이, 일꾼들이 keep ing 계속 만들었을 거다. 이 경사를 더 높이 더 높, 더 오래. 피라미드가 완성되어졌을 때 일꾼들이 제거했다. 이, 이게 흙이야, 흙. 아까 dirt라고 돼 있지? 흙 경사를. 그래서 흙 경사를 만들어서 하나하나 올렸다는 거지 뭐. 그러고 보니 또 이렇게 심플하게 설명하니까 또 할만한 것 같고. 그래서 포인트는 어렵지 않았다가 아니네. 그냥 순서야. 그래서 이 순서 기억하면 돼. 에... 이렇게. 피라미드가 만들어진 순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려웠다 안 어려웠다가 아니라 일꾼들만 있으면 만들 수 있었는데 이런 방법으로 만들었다. 이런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지. 이 지칭이었고 내용 잘 이해하면 이런 거 안 틀릴 수 있지. 끝. 여기까지 할게.